무서운 줄 모르고 덤벼 겁 없이 I just face it.
No white color 근데 얜 좀 쳐 when I put mans in their place.
차라리 무대를 보자.
룰라 이후에 최고의 그룹인데.
아 진짜 실제로 본다고?
Pray one day you gon' get that shot. Photo shoot. Photo shoot.
Take your shot. Photo shoot.
Just snap it, flick it, 'cause we
wicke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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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icked,
wicked, wicked, wicked, wicked, wicked, wicked.
호동이 창고 나쁜 아이 아니어도 틀에 같으면 we break it. 무서운 줄 모르고 덤벼 겁 없이 I just face it.
No white color 근데 얜 좀 쳐 when I put mans in their place.
같이 뭐라고?
모든 시선들은 날 따라와 but we ain't even famous.
Don't you try me, I want some more. Don't you claim that we on the floor. Don't you try me, I want some more. Don't you try me, I want some more. Don't you claim that we on the floor. Don't you try me, I want some more.
신동 괜찮다.
신동 울어.
아니 괜찮다. 와, 나 야, 껍질 있잖아, 가자.
너 타잔 거 못하지? 너 왜 울어?
아, 너무 멋있었어. 너무 멋있어, 너무 멋있어.
야, 신동 울어.
너무 멋있었어.
속옷으로 그런데도 완전히 버지정책 떨어졌어.
근데 이게 비밀이 베일리가 잘 안 해주면 난 무서워서 못하는데 베일리가 잘 해줘서 이게 뛸 수 있어.
아니 진짜 너무 멋있어.
오케이. 싸이 형, 싸이 형이 아니야.
싸이커도 짰어? 싸이커도 옛날
뭔가 다르다.
도깨비! 오, 도깨비!
겁내지 말고 이리 와. 겁내지 말고 이리 와.
와, 비캠프!
완성도 미쳤네.
새로운 도전이라고 하는데 신곡 혹시 새로운 도전?
우리가 신곡이 11월 17일에 나와.
이거 바로 나가겠네?
방송하고
방송 후 내일 모레 이제 우리의 신곡이 나오는데 제목은 One More Time이고 곡 소개를 하자면
파이팅.
섬세한 멜로디와
야, 이거 우리 다 했던 거다.
선멜 선멜.
질주를 하는 듯한 속도감의 비트가 정말 핵심적인 포인트인 그런 곡이야.
그래서 그 신곡 오늘 혹시 보여줘?
볼래? 지금?
Let's go! 신곡!
따뜻한
One more time. One more time.
구글 TV.
One more time.
One more time, wanna get
자,
드디어 우리 예능 게임 동아리에도 신입부원들이 들어왔습니다.
자, 우리 동아리는 예능 햇병아리들에게 앞으로 예능 나가면 하게 될 게임들을 같이 해보면서 게임의 능력치도 높이고 또 재미있는 리액션도 배워보는 예능 햇병아리들의 필수 동아리가 되겠어요. 자, 우리 동아리 부원 대 신입부원 대결로. 자, 첫 번째 게임부터 가볼게. 첫 번째 게임은 요즘 MZ들 사이에서 핫하다는 바로바로 그 게임. 바로바로 빤스 게임!
빤스 게임!
내가 좀 설명을 해줄게.
설명해줘요.
일단은 먼저 자기 이름을 정해야 돼.
예.
보통은 이름 첫 글자와 빤을 합치는데 예를 들어 호동이는 호빤.
호빤.
호빤이 되는 거야.
유행하는 거예요, 호빤.
그렇지, 그렇지.
애빤이에요?
그렇지, 애빤.
애빤, 우빤, 영빤, 탑빤, 배빤.
근데 여기 보면 I am ground랑 비슷해. 대신 영철 셋 하면 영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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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철. 그러니까 세 번째만 음을 다르게 하고. 네 번을 무조건 외쳐야 돼.
자, 우빤 넷.
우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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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빤.
그렇지, 이런 식이야.
너무 죽겠네, 진짜. 연습도 못해.
장pan, 장pan,
어려워.
정신 차려야 돼.
자, 갈게. 5, 6, 7, 8. 빰빰 빤스게임, 빰빰 빤스게임. 지금부터 자기소개 시작.
나는 급한.
나는 펫반.
그렇지?
나는 탑반.
야!
나는 영반.
나는 우빤.
나는 애빤.
그렇지?
나는 힙반.
나는 숫반! 나는 철반.
나는 경반.
나는 상반.
나는 장반.
나는 호빤.
자, 해볼게. 빰빰 빤스게임, 빰빰 빤스게임. 지금부터 시작.
어려울 거야.
상반 둘.
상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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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반. 탑반 셋.
탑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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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탑반. 장반 둘.
장반, 장반, 장. 집중해야지, 집중. 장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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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반.
장반 탈락.
장반 탈락이야. 뒤로 한 걸음 가주는데.
우리 힘을 내보자.
자, 가볼게. 우리 탑반이 공격에 승리했으니까 탑반부터 시작할게. 빰빰 빤스게임, 빰빰 빤스게임.
숫반 둘. 숫반 둘.
숫반.
땡!
숫반 둘.
숫반.
땡!
야, 너 저쪽 보고 해.
페이크, 페이크.
야, 그게 시간적 공격이잖아. Bluffing. 오, 나 저쪽 보고 해가지고 나 생각도 못했어.
아, 잠깐 이쪽 반스 너무 세요.
10원짜리잖아.
그러니까 10원짜리.
탑반 너무 좋아, 지금. 네. 빰빰 빤스게임, 빰빰 빤스게임.
힙반 셋.
힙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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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힙반. 힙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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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힙반. 애반 넷.
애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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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빤. 애빤 셋. 애빤 셋.
잘한다. 아니 하면 돼.
우리 팀이
애니야.
늦었잖아 이제.
본인이 하면 돼.
했어야지.
다른 사람 하기로 그래. 이거 해야지.
이게 중요한 게 뭔지 알아? 사람들 살펴보고 자기 이름 됐어.
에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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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근데 에빤 거짓말쟁이 아니에요?
왜요?
단기 기억 좋다면서요. 야, 역시 금방 얘기 안 했는데.
내가 단기 암기력이 정말 좋아. 시험 벼락치기를 너무 잘해.
야, 역시 금방 얘기 안 했는데 그걸 얘도 못해가지고 자기 이름을 두 번에 뭐 아이빌리가 어떻게 됐다고?
어떻다고? 자, 앉아주시고.
자, 햇반.
슬프다.
자,
백반 둘.
빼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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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빤.
Good.
호반 둘.
헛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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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반.
어이.
우짜빵, 우짜빵.
야, 이건 안 돼. 우찬빵은 안 돼.
우짠빵은 뭐야?
왜 우찬이한테 총 쏴?
우짠빵은 뭐야?
왜 베일이야? 왜 우찬이한테 총 쏴?
우산이 빵이야? 아니. 우짠빵!
미안한데 나는 순간 웃장 까라는 줄 알았어. 근데 웃장 까는
우짠빵.
웃장 까. 그러면 너가 이렇게 했어.
우찬빵 보고 있었거든.
웃장 까를 몇 번 해야 되는 거야?
아, 미안, 미안.
아, 이게 공격도 어려워.
우찬빵 계속 보고 있었는데.
나가세요.
이게 공격도 어려워.
자, 우리 백반의 공격에 성공했으니까 백반부터 갈게.
오, 백반 잘한다.
자, 가보겠습니다. 셋,
오빠 넷.
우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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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빤. 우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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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빤. 경빤 둘.
경판, 경판, 경판. 경판, 경판, 경판.
실패!
야, 너네 그래 너네 팀도 막 쏘는구나.
여기로 가야 돼요.
괜찮아.
상관없지.
내가 봤을 때 지금 못 해봤어.
자, 웃반 갈게요, 웃반. 빤, 빤, 게임. 빤, 빤, 게임.
경빤 둘. 경빤 둘. 경빤 둘. 아, 아, 미안.
경판, 경판,
아, 경빤이. 아, 미안해.
얘네들 되게 재밌다.
야, 너네 잘한다.
야, 너희들 예능 잘한다.
탈락한 사람을 호출하네.
큰반 셋.
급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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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급반. 히셋 히셋.
실패, 실패.
아, 귀여워. 아, 호감이래.
영반 하나.
영pan, 영pan, 영pan,
실패!
실패!
아, 박자를.
실패!
김희철의 올킬 프로젝트.
너네 올데이프로젝트, 난 올킬 프로젝트.
그래.
아니, 자, 빨리
자, 3대 2가 됐어, 이제. 역전됐어. 자, 힙빵 갑니다.
둘이 떨어지면 끝나는 거지.
아, 백반을 좀.
근데 왜 똑같이 4명, 4명 떨어졌는데 여긴 4명이나 남았어?
여기 3명 남았어.
세 명, 호동이 앞에 나와 있는 거 아니다. 너 호동이 뒤에가 너 이거 실수하는 거야. 호동이
왜 이렇게 많아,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지금 일부러 나 놀리는 거예요?
아, 근데 여기서 보잖아? 누가 봐도 얼굴이 앞에 나와 있어.
나도 왜 네 명인
4명인 줄 알았어.
저도 들어가야 돼요.
와, 근데 북한을 뒤로 왔는데.
들어가야
자, 가볼게요.
빤스 빤 빤스게임 빤스 빤 빤스게임.
탑반 하나.
타반 타반 아반 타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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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반 타반.
우리가 잘 못하네.
백반 백반.
아니, 베일리 누나만 남았어.
역전하면 돼.
3명 남았어. 이제 백반 대 우리 상반, 철판, 힙반만 남았습니다.
빤 빤 빤스게임 빤 빤 빤스게임.
백반 둘.
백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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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반.
그렇지.
쌍반 둘.
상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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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반.
그렇지.
백반 셋.
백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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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반. 전반 셋.
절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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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절반.
그렇지.
백판 넷.
네.
아!
네.
첫 번째 게임인데 바로바로 2010년대에 유행했던 게임이래. 호빵, 찐빵, 대빵 게임! 요거는 007빵의 좀 업그레이드 버전이라고 생각하면 돼. 상대가 나를 호라고 지목하면 지목당한 본인은 양손을 들고 빵! 자, 호는 본인이 하는 거야. 그러면 찌는 양옆에 사람이 빵을 하는 거야. 본인은 하면 안 돼. 대는 본인 빼고 나머지가 다 같이 빵을 해야 돼. 우찬이부터 시작할게요. 자, 5, 6, 7, 8.
호빵 찐빵 대빵 가자 빵 먹으러.
호!
빵!
호!
빵! 가자! 어디 보고 있잖아.
그러니까
탈락했어요. 일어나서 일어나서
놀래라. 차이가 있으네, 차이.
근데 그럼
진짜 차이가 있는다. 그러지 마.
아니, 의자 빼지 말고 그냥.
의자를 빼지 말고.
그래.
아예 나와 아예.
해.
자, 정훈이가 지목을 받았으니까 정훈이가 시작할게.
호빵 찐빵 대빵 가자 빵 먹으러.
호!
빵! 대.
빵! 빵!
호! 빵! 찐! 빵!
찐! 찐!
빵!
호! 빵! 찐!
빵!
찐!
빵!
호!
잠깐만, 잠깐만.
안 했어.
야, 이거 어렵다.
이거 하다가 너무 망했다, 이거.
여러분 근데 좀 스피드를 좀 내주세요. 아시겠죠? 너무
아니 근데 너무 상황이라 긴장한 것 같아요.
아니 남원을보 같아.
자, 호동이로 갈게요. 자, 우리
호빵 찐빵.
호빵 찐빵 대빵 가자 빵 먹으러. 호!
빵, 찐,
빵!
빵, 대.
빵!
깜짝이야. 빵! 깜짝이야. 호! 빵! 찐! 빵! 깜짝 놀라서 날 보고 막 그러길래 호! 빵! 찐! 빵!
야, 요거는 수근이 공격으로 가야지. 자, 수근이 공격으로 갈게.
호빵 찐빵 대빵 가자 빵 먹으러.
호!
빵, 찐,
빵!
찐! 빵!
대. 빵! 대.
빵! 너는 거기서 대가 나오냐? 호 하면 되지. 찐도 있고 호도 있는데! 찐도 있고 호도 있는데 거기 대를 하고 있어.
잘한다.
깜짝 놀랐네. 아. 대가
이거를 너희들 게임을 이해를 하고 하면은 이렇게 이길 수 있어.
이해하라고.
너희들은 너무 긴장해서 그래. 이해를 못하니까.
자, 알겠어요. 가볼게요.
호빵 찐빵 대빵 가자 빵 먹으러.
찐.
빵!
호!
빵, 대. 빵! 대.
빵! 게임을 이해를 하고 하면은 이렇게 이길 수 있어.
이해하라고.
대.
대양이 놀래. 대양은 놀란다니까. 대가 놀래.
너무 크게 빵했어.
압도적이야.
자, 3대 5야, 지금.
제일 어색하다, 제일 어색.
찐, 빵, 찐, 빵.
호.
찐을 해놓고 왜 본인이 빵?
호! 빵! 찐! 찐! 빵!
빵! 빵! 자, 크리스티안 탈락. 말했잖아. 할만해, 할만해.
가자, 가자.
할만해.
아, 씨, 헷갈리는데.
자, 타잔의 공격이에요.
호빵 찐빵 대빵 가자 빵 먹으러.
호!
빵! 대!
빵!
대, 대,
빵! 빵!
안 했어! 안 했어! 안 했어! 안 됐어!
대,
빵!
안 했어! 안 됐어! 안 됐어! 안 됐어! 내가 뛰었으면 인정. 안 뛰었잖아.
인정, 인정. 인정, 인정.
잘했어.
자, 장훈이로 갑니다. 5, 6, 7, 8.
호빵 찐빵 대빵 가자 빵 먹으러.
호! 빵! 호!
빵! 찐! 빵! 찐! 빵! 찐!
장훈아,
여기서 빵애들 우찬이.
빨리 나와. 놀래가지고.
어째 좀 오래 버텼지?
야, 큰일 났네 이거.
자, 1대 4입니다. 자, 가볼게요.
야, 이거 가자.
희철아,
아, 근데 얘네 너무 잘한다.
자, 갑니다. 희철 공격합니다.
호빵 찐빵 대빵 가자 빵 먹으러. 호!
죄송합니다.
자, 희철의 공격 갑니다.
Concentrate.
5, 6, 7, 8.
호빵 찐빵 대빵 가자 빵 먹으러. 호!
빵, 찐,
빵! 호!
빵, 대, 대,
빵! 빵!
자, 이제 여러분 마지막 세 번째 게임이 남았습니다. 마지막으로 준비한 게임은 바로 MZ도 고인물도 모두 긴장해야 하는 그 게임, 삼박자 게임! 여러분 아시겠지만 I am ground를 3박자로 하면 돼요. 3박자. 무슨 말이냐면 빰, 빠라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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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박자, 삼박자, 삼박자 이렇게 해서 호동 둘, 그렇지.
호동 호동. 신동 하나.
신동 이렇게 하는 거야. 알겠지? 삼박자라서 어려워, 여러분.
와이츠 와이츠.
호동 하나면 얘는 뭐로 불러요, 그러면?
크리스티안.
크리스티안.
잠깐만요. 크리스티안
그게
자, 가볼게. 자, 그러면 이번 게임은 크리스티안부터 한번 시작해볼게. 천천히 시작해볼게. 빰, 빠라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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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삼박자, 삼박자 갈게요. 시작.
장훈 둘. 장훈, 장훈. 크리스.
실패!
내가 이기겠는데? 내가 이겼어. 진짜 제 이름
그럼 크리스 안 하면 되잖아.
제가 보여. 아, 정말.
자, 크리스티안부터 할게요.
오케이.
시작. 빠, 삼박자, 삼박자. 크리스티안부터 시작.
경훈 둘.
경훈 경훈. 크리스찬 넷. 아, 넷? 넷? 넷이 없.
크리스찬 넷. 내가 있어. 크리스찬 셋.
아, 공격 하나 틀리네.
아, 이게
그렇다면 크리스티안부터 시작할게요.
삼박자 삼박자.
시작.
수근 셋.
수근 수근 수근. 타잔 둘.
타잔 타잔. 영철 하나.
영철 타잔 둘. 영철 타잔 둘.
실패. 너무 엇박자였나? 예, 부르는 게 어려워.
와, 이거 우리 너무 압도적으로 지는데?
그래, 어떻게.
예, 부르는 게 어려워.
자, 타잔의 공격으로 갑니다. 삼박자, 삼박자, 삼박자.
호동 하나.
호동. 우찬 둘.
우찬 우찬 호동 둘.
호동 호동. 우찬 하나.
우찬 호동 둘.
호동 호동. 우찬 셋.
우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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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동 셋.
호동 호동 호동. 우찬 둘.
우찬 우찬 영철 둘이 없네. 영철 둘이 없네.
영철 없네.
바꿔보려고 해. 바꿔보려고 했어.
호동 세다.
야, 둘이 연애하는 줄 알았잖아.
아니 눈을 내가 이렇게 많이 마주칠 줄 몰랐어.
한 사람만 한다. 그 사람만 봐야 돼. 다른 사람 안 보여, 안 보여.
강호동.
삼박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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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박자. 영서 둘.
영서 영서. 하나.
땡! 야, 이게 박자가 어려워.
박자가 너무 빨랐어. 박자가 너무 빨라.
영서야, 우찬아 때리고 둘에 희철 둘 이렇게 하면 되는데.
죄송합니다.
아이고, 죄송합니다. 예, 알겠어요. 예, 죄송합니다. 예. 예.
따라서. 지금 영서 뒷박 받았는데. 아, 영서야.
머리 빨개진 거 봐.
영서야, 나 지금 정식으로 사과한다.
지금 양손을.
Let's go.